현대인들의 그 정신 생활이요, 어, 사상이죠. 이 사상에 있어서 그 가장 영향을 많이 끼친 근대 사상가, 어, 서양의 그 근대 사상가는요, 세 명을 꼽으라 그러면은 니체, 또 한 명은 이제 프로이드, 그리고 또 한 명은 이제 막스입니다. 이렇게 세 명이 그 근대 사상가 중에서요, 어, 세 명이 현대인들, 우리죠. 우리들에게 우리들 그 정신생활, 예, 사상에 가장 영향력을 많이 끼친 사람이에요. 프로이드는 뭐 너무 유명한 사람이니까 그 무의식을 발견한 사람이잖아요. 오늘 우리가 그, 그 마음 철학에서 이야기하는 것도 무의식이잖아요. 무의식. 그리고 꿈에 대해서도 프로이드가 아주 그 예, 처음으로 개척한 사람이죠. 논리적으로, 학문적으로요. 예. 하여간 뭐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는 사람입니다. 심리학에 아주 정신생활에 너무 영향력을 많이 끼친 사람이에요. 또 한 사람은 그 막스죠. 어, 공산주의 그 이론을 창시한 사람이잖아요. 이 사람도 더 뭐 우리가 말할 필요도 없죠. 어, 오늘날까지도 뭐 좌파니 우파니 하면서 이념적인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. 하여간 엄청나게 영향을 끼친 사람입니다. 그리고 또 한 사람 니체죠. 니체는 이제 그 초인적인 힘? 예, 어떤 그것을 예, 이야기한 사람이에요. 어떻게 보면 우리 그 마음 철학하고도 연결된다고 할 수 있죠. 어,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가능성, 초인적인 어떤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니체, 프로이드, 막스. 이 사람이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. 여기에 뭐 한 명을 더 추가, 네 명을 꼽으라 그러면 뒤르켐입니다. 뒤르켐. 프랑스의 유명한 그 학자죠. 뒤르켐. 네. 근데 이제 세 명을 꼽으라 그러면 이 사람, 네 명을 꼽으라 그러면 뒤르켐을 포함할 수 있어요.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세 사람이 종교를 제일 싫어했어요. 신기하죠.
종교에 대해서 아주 혐오감을 느낀 사람이에요. 특히 그 그리스도교 있잖아요. 그 서양의 그 종교. 어, 거기에 대해서 아주 상당히 그 회의적인. 그래가지고 뭐 막스 같은 경우는 그 종교는 아편이라고 그랬잖아요. 프로이드도 거의 종교, 종교인들, 예, 그리스도교 그 당시에 아주 그냥 혐오한 사람이에요. 니체는 뭐 말할 것도 없죠. 니체도. 아이러니한 겁니다. 이 유명한 세 사람이 어떻게 종교를 그렇게 싫어했는지, 특히 개신교요. 아, 그리스도교요. 어. 어. 그리스도교는 개신교하고 가, 가톨릭 같이 다 포함하는 겁니다. 아. 한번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그 종교성을, 종교가 그 종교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 비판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종교는 좋은 거죠. 어, 종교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. 종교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는 거예요. 본능적인 거예요, 어떻게 보면. 그런데 그, 그 당시에 그 그리스도교가 종교성을 잃어버렸겠죠. 껍데기만 있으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, 너무 황당하니까 이제 그런 혐오를 했겠죠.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날 그 종교들이 그 종교성을 갖고 있어야 돼요. 근데 그 종교성이 없어지면 사람들에게 그 호소력을 잃어, 잃어버리고 어, 상당히 그 비판을 많이 받게 되는 거죠. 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